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아래다육풍경입니다. 어제는 이제 비가 와서 날씨가 급 추워졌죠. 어, <laughs> 저는 어저께 추운데도 불구하고 이제 아이들 이렇게 이제 위에서 떨어진 아이들 분갈이 하느라고 어, 이제 밖에서 노상에서 좀 오들오들 떨면서 분갈이를 요쪽 저쪽으로 많이 옮긴 요런 상태입니다. 어, 창들도 이제 이렇게 이제 성장을 하죠. 성장을 해서 이렇게 좁은 화분에 들어가 있는 아이들요. 어, 이제 더 추워지고 얘들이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이제, 어, 새로 사고 이렇게 떨어진 아이들만 한 게 아니고요. 이렇게 이제 성장을 많이 해서 이 꽃이 많이 커졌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그저께 산 요런 화분에다가요, 요렇게 이제 심어준 아이들 오늘 이렇게 이제 하나씩 얼굴도 보고요. 어, 어저께 비가 오고 날씨가 요즘 일교차가 십 도 이상씩 벌어집니다. 어, 그러니까 색감이 그 전에 우리 이제 구독자님들, 이웃님들 오시기, 어, 오셨을 때보다요, 더 색감이 더 붉고 더 화려하게 지금 빛이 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 있죠? 얘가 프랭크 얼큰인데요. 얘도 요렇게 이제, 어, 더 큰 요런 화분에, 어, 좀 넓습니다. 넓고 조금 높고 이랬는데요. 여기다가 아주 얼큰이 프랭크를 다시 심어 주었고요. 어, 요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제가 뭐 <laughs> 자랑 아닌 자랑을 좀 하겠는데요. 어, 저번에 이제, 어, 저희 집에 초대해서 왔을 때 저희 이제 바로 이웃집입니다. 이웃집에 사는, 어, 저하고 거의 친구인데요. 어, 이제 저희 어, 저희 유친이 되어 주셔서 요렇게 이제 올 때 맨손으로 안 오시고요. 요렇게 이제 화분을 수제 화분입니다. 어, 저는 이런 거 안 좋아할 분은 안 계시겠고요. 저도 이런 거 참 좋아하는데 굉장히 고가죠. 제가 알고 있기는 굉장히 비싸다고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이걸 이 아이를 선뜻 두 개를 주셔서요. 뭘 심을까 하다가 얘가 이렇게 보시면 아주 이제 색감이 붉게 진하게 올라오죠. 얘가 오렌지 에보니 두 개입니다. 이쪽으로 보셔도 오렌지 에보니. 근데 얘가 조금 대품에 속하거든요. 오렌지 에보니 치고는요. 그런데 이제 조금 작은 분이 있다 보니까 이게 애들이 이제 성장이 조금 느렸겠죠. 그래서 마침 이 화분이 있어서요. 여기다 이렇게 심어 놓은 상태입니다. 정말 이쁘죠. 얘는 작아도 아래쪽에 이렇게 하나씩 달고 있고요. 아무래도 화분, 화분이 이쁘고 하면 꽃도, 어, 저희 집에는 화분보다 꽃이 더 이쁘죠.
꽃도 한껏 더 매력을 발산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새로 어, 제가 어, 산 애들 어, 창이 좀 많습니다. 어, 이제 더 들어가기 전에요. 요렇게 이제 색감 요렇게 올라온 색감 하나 한 번씩 보시고요. 어, 들어가기 전에 정말 초, 창을 총망라를 해서요. 어, 이제 저도 추억 만들고 우리 구독자님도 이쁜 모습 한번 더 보시게 창의 이름을 얼굴과 함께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는 어, 그런 어, 날을 제가 선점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이 아이도 이렇게 수세 화분, 이 아이도 제가 선물을 받은 그런 화분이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어, 그저께 어, 급태풍으로 상처받은 영혼들 제가 이제 화분산 요런 화분에다가 이 아이들을 이제 요렇게 이쁘게 심어준 요런 얼굴의 어, 지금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정말 근사합니다. 화분이 아무리 이쁘고 해도 어, 화분을 우리가 소장을 하려고 다육생활 하는 건 아니죠. 꽃을 보려고 화분도 사고 이렇게 하는데요. 어, 저 역시도 처음부터 저는 화분에 이렇게 욕심이 없었습니다. 꽃이 이뻐야 꽃을 보고 힐링도 하고요. 한 번씩 어루만지고 그렇게 하겠죠. 어, 요렇게 보시면 제가 또 하나 소개를 시켜 드리겠는데요. 이쪽에 있는 화분 있죠. 요렇게 이제 상처받은 영혼이 지금 들어가 있는 요런 아이인데요. 얘도 롱분이 있었는데 떨어졌죠. 떨어져 가지고 굉장히 이제 물을 좀 줄까 하는데 오늘은 요 좀 피하고요. 다음날 물을 주든지. 오늘 날씨는 굉장히 따뜻합니다. 옥상에 막 햇살이 가득한데요. 음, 얘가 이렇게 떨어져 있었어요. 제가 이제 추스려서 얘가 이제 백원무고 청옥이고 늘어진 청옥이고 악무고 요렇거든요. 원래 악무하고 청옥하고 같이 이렇게 이제 합, 이렇게 합식을 모듬을 해 놓은 상태인데요. 어, 얘가 요런 쪽으로 많이 이제 떨어졌겠죠. 얘는 좀 약한 아이죠. 아무래도 이제 쓰러지고 하면요. 이 화분을 보시면 이 화분도 제가 선물을 받았습니다. 아주 이제 큰 화분입니다. 수제 화분이라고 어, 내 사랑 내 반쪽 부산에서 유튜브를 하시는 분이죠. 그분을 한 며칠 전에 우리 구독자님과 그때 이제 그 구독자님 이웃님 댁에 촬영을 한번 갔었죠. 그 근처에 사셔서요. 어, 한번 만나서 식사를 했습니다. 그분이 어, 무슨 업을 하시더라고요. 어, 그곳에 가서 이제 식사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했는데요. 어, 가는 길에 그냥 못 보낸다고 또 이 굉장히 큽니다. 크고 어, 얘 아이도 이 화분도 수제 화분이라고 합니다. 두 개가 있었는데 제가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니까 한번 이제 가서 써보라고 이렇게 선뜻 진짜 착하고 고운 마음으로 저한테 주셔서요. 또 이 자리를 빌어서 굉장히 감사하게 요런 아이 심어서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 제가 잘 관리하면서 한 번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도 이제 제가 어, 새로 산 <laughs> 오천 원짜리 화분입니다. 오천 원짜리 화분에 굉장히 이제 비싼 아이들이 들어가 있죠. 얘는 비스트 자이언트입니다. 비스트 자이언트 색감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요. 이게 얼마 안 됐습니다. 제가 이렇게 산 지가요. 근데 이제 어 얘가 이제 자리를 잡은 뿌리가 조금 활짝된 상태에서 다시 이쪽으로 옮겨 심었거든요. 어, 그 자리가 조금 비자웠습니다. 이게 벌써 조금 옆으로 이제 힘을 받아서 이렇게 옆으로 이제 가쪽으로 조금 퍼지는 그런 이렇게 감을 받을 수가 있고요. 얘가 음 헬리오스라는 헬리아 헬리오스 많죠. 헬리오스라는 아이입니다. 제가 조금 거금을 들이고 이렇게 산 아이거든요. 어, 요렇게 이제 요 화분에 화분은 오천 원짜리고 헬리오스의 몸값은 상당합니다. 제가 마음먹고 이 헬리오스를 샀거든요. 이렇게 보시고 그래도 어쨌든 간에 이렇게 보시면 어울리죠. 저 나름으로는 어울리는데 우리 구독자님, 이웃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실는지요. 요렇게 저는, 저는 세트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요렇게 한번 보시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어저께 또 소개를 시켜드린 음, 요런 화분이에요. 어, 대품입니다. 제가 나눔을 하는 창, 이렇게 이제, 어, 요 아이는 좀 작았고요. 얘가 이름을 까먹었네요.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릴 거예요. 어, 얘도 그렇고요. 얘 엄청 이렇게 큰 애를 제가 눈에 찜을 해서요. 얘를 요렇게 어, 심었는데 요 화분하고 제 나름으로는 굉장히 어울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보시고요. 얘가 Peaches and Cream, 얘도 새로 이렇게 제가 어, 가격도 괜찮았고요. 어, Peaches and Cream이 요렇게 목대로 올리기가 굉장히 오랜 세월이 걸립니다. 이렇게 묵은둥이를 어, 이제 그 성장시키는 과정이 힘들고 얘가 여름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는 아이죠. 그래서 제가 여름에 많이 보낸 그런 이제 그 기억들 때문에 제가 이제 이렇게 안 되겠다 싶은 아이는 차라리 어, 저만 보는 게 아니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보시죠. 그러니까 제가 목대가 조금 올라온 아이 Peaches and Cream 하나짜리입니다. 하나짜리를 요렇게 이제 제 나름 멋스럽게요. 하나는 이제 어, 곡선을 삐딱하게 그려서요. 요런 얼굴을 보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얘는 물을 줘야 됩니다. 굉장히 며칠째 어, 바깥에 공기를 많이 먹었기 때문에 숨이 굉장히 많이 주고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또 <laughs> 말씀을 드리겠는데 어, 이 아이 두 개 선물 받은 아이입니다. 서울에 사시는 굉장히 어, 마음씨도 고우시고요. 인자하신 분입니다. 저한테는 이제 어, 언니, 언니겠죠. 언니들이 저한테 굉장히 이제 고생하고 한다고 신경을 이렇게 이제 써주시는 분들이 좀, 좀 있습니다. 어, 얘가 사실은 제가 선물 받았기 때문에 얘를 합식을 해서요. 어, 제 나름 이제 굉장히 어, 고가고 아끼는 그런 화분에 심었는데요. 걔가 이제 위에서 저쪽 위에서 떨어져서 걔가 이제 어, 갔습니다. 저쪽으로 가고 어, 얘가 이제 이렇게 합식을 시키는 상태는 풍성했는데요. 어, 어차피 이제 하나짜리 하나짜리를 <clears throat> 저에게 선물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할까 하다가 얘가 목대가 조금 짧죠. 이 페리도트가 어, 목이 짧은 아이가 있고요. 목이 이제 위쪽으로 쭉 뻗어 올라가는 아이가 있더라고요. 얘는 이제 짧은 아이에 속하는데 어떻게 이제 목대가 쭉 올라갈런지 제가 지켜봐야겠고요. 어, 어, 그래서 더 성장을 시키고 이제 합식을 하면 애들이 좀 엉켜서 조금 이제 보기는 좋지만 성장이 조금 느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따로따로 요 화분이 비어 있었습니다. 어, 나름 이 화분도 굉장히 조금 이렇게 어, 컬러풀하죠. 컬러가 이렇게 섞여서요. 제가 이제 성장을 시키기 위해서 음, 요렇게 이제 따로따로 심어놓은 그런 어, 상태입니다. 요번에 제가 이제 위쪽에 올려놓은 그렇게 화분들이 어, 그렇게 이제 싼 화분이 아니었거든요. 어, 저희 집에 뭐 제가 요렇게 뭐 소개시켜 어, 준다고 다 싸구려만 있는 게 아니고 조금 고가도 있습니다. 제 나름 또 그 기분 전환 한다고 좀 고가를 살 때가 있는데요. 어, 이제 더 싸고 실용성 있는 걸 찾는 이유는 아무리 옥상이고 비를 막 이렇게 맞추고 바람이 많이 불죠. 그러면은 고급진 요런 화분들이 굉장히 위험할 때가 많습니다. 아파트 베란다나 실내 캠핑장에서 하시는 분은 좀 안정성이 있는데요. 저희 집처럼 이렇게 이제 어, 노상에서 아무 곳에나 놔두고 이렇게 할 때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또 이렇게 실용성 있는 그런 요런 화분을 더 좋아하는지 어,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그리고 얘도 참 떨어져서 입장이 조금 많이 무너진 그런 아이의 얼굴이죠. 음, 빛이 후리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목대가 쭉 뻗어 올라왔는데요. 얘도 굉장히 저희 집에서 오래 있었고 제가 작년에도 비치 후리대를 겪어봤는데요. 굉장히 추위에 강합니다. 저는 비치 후리대를 함 넣을까 실내로 넣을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요. 어, 저 높은 어, 스티로폼 박스가 있으면 얘를 어, 다락방 쪽이나 여기 밖에서 한번 어, 노숙을 한번 시키, 시켜볼 그런 마음입니다. 얘가 굉장히 롱분인데요. 어, 저쪽에 스티로폼 박스가 이렇게 긴 게 있어서요. 한번 어, 밖에서 한 번씩 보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일 그런 생각입니다. 얘는 묵은 고스티고요. 얘는 비치 후리대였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고 어, 날은 추워지고요. 저희 집에는 아직 김장도, 부산에는 날씨가 따뜻해서 김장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어, 하루하루가 굉장히 저는 바쁘고요. 어, 할 일도 많고 참 그렇는데요. 어쨌든 간에 이 바쁜 일상 속에서 저는 이제 고달프고 해도 또 나름 즐거움과 행복을 찾고 있습니다. 어, 하나하나 이렇게 이제 자세히는 못 보죠. 하나하나 다 이쁘고 곱고 어, 이제 가는 가을이 조금 아쉽고요. 어, 해도 또 어, 겨울 또 잘 관리해서 또 봄을 기다리는 거겠죠. 예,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 요렇게 이제 마치고요. 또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